그러나 그래도 사이코 집안 괜찮아 할 때는 김세영 같은 경우는 넘어가 스타일은 아니 쉽게 넘어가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왜냐면 김수영은 그렇게 넘어가는 스타일은 아니고 제가 심지가 있는 애니까 아. 장난이 아니래요 그 음... 마성의 매력이 타고난 사람 있잖아 신이 주신 그런 그 매력의 선물이 남자로 고 우월하대요 그 연예계에 되게 유명한 몇몇 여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고 전... 며칠간 연예계 종사자들을 취재해 보니 놀랍지 않다. 왜 이제와 뒷북? 이런 반응입니다. 서예지씨 남자 문제는 몇년 전부터 연예계에서 은밀히 퍼져나갔습니다. 디스패치처럼 사진이 딱 찍히기 전까지는 대부분 연예인들이 부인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 정도의 설만 나돌고 있는 상태였죠. 지금까지도 김정현 씨 외에는 그 누구도 서예지 씨와 열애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윤호, 윤호, 손호준, 김수현 등 어떤 남자 배우도 이와 관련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그야말로 묵묵부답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각도로 관계자들에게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서 몇 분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일선 최전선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입니다. 이 연예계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 신한이라는 그거 할때 그 그때부터 서혜지가 유명해요. 하 남자 배우들한테 그때부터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에서야 이제 얘기가 터진 거라면서. 서혜지가 유명하지 근데... 않을 때 아니. 그런 맛이 안 한데 어쨌든 남자들한테 뭐 제일 유명했나봐요. 그때부터 김정현하고 사귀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부분에서 문제가 많았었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김수현은 그나마 그래도 사이코 집안 괜찮아 할 때는. 그래도 김수현 같은 경우는 약간 넘어가는 스타일은 아니야. 쉽게 넘어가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왜냐면 김수현은 그렇게 넘어가는 스타일은 아니고 다 심지가 있는 애니까. 이게 비밀은 없는 거 같아. 네, 성적으로 워낙 문제가 많다는 거를 알고 있는 사실인데 지금에서야 전속계가 터지면서 터진 거다. 김수현 씨는 심지가 곧아서 서혜지 씨에게 흔들리지 않았다는 주장 들으셨죠? 제가 취재한 바로는 약세분 정도의 관계자가 김수현 씨와 서혜지 씨의 관계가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관계자는 서혜지는 헤어날 수 없는 아성의 매력을 가졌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김수현씨의 사촌인 이로배씨가 서예지씨를 사이코지만 괜찮아에 캐스팅했다는 이야기도 전하는 관계자가 있었습니다. 아, 장난이 아니래요. 그 음. 마성의 매력이 타고난 사람 있잖아요. 신이 주신 그런 선물, 그 매력의 선물이. 뭐 남다르고 우월하대요. 그, 그 연예계 되게 유명한 몇몇 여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여튼 한 명이라고. 저, 제가 유노윤호랑 헤어지고 나서 얘가 손호준도 만났대요. 음. 그렇게 해서 유노윤호 완전히 걸인 만들어놓고 그러고 나서 유노윤호가 군대 들어갔나? 음. 그리고 그때 그 시기에 손호준을 만나서. 유노윤호하고 선호준하고 베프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엄청 안 좋았대요. 약간 보란 듯이 선호준을 만났나봐. 그래서 유노윤호 유노 이후에 선호준도 약간 바보가 되었다거나 있을 거야. 스타리스트한데 들었거든요. 선호준도 어, 근데 그렇게 만났다는 사실을 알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성향이나 그런 성격 자체가 진짜 독특하긴 한가봐요. 그러니까 음. 그런 짓을 일부러 하는 거야. 손우준을 그렇게 섞으시고, 니네 둘이 우정, 우정이 그렇게 대단해? 하지만 내가 너네 한 방이면 너네도 다깨질 걸. 약간 그런 거를 즐기고 자기가 그런 상황에서 군림하고, 너네 배프? 아니? 베프. 보다 내가 최고일 걸 얘는 이런 걸 좋아하나봐 친구 다 필요 없어 나한테 복장해 그때 손호준 얘기 듣고 어머 정말 설마 이랬는데 저는 오히려 그 김수현의 형 있잖아요 이로배 어 이로배하고 사겼다는 사기 사겨서 그래서 그때 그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캐스팅을 그렇게 밀어 넣은 것도 이로배고 몇 뭐, 가지 김수현 형하고 사겼는데. 근데 이제 시간 좀 지나면서 가끔 김수현한테도 좀 그렇게 다의를 뻗쳤다 첫 번째는 이로배였고 음. 그래서 그 이로배? 그렇게 음. 걔랑 사귀면서 음. 또그 작품한테 싸울 거지만 괜찮아 할 때도 거의 음. 지막 멋대로 자지우지했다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가스라이팅 성향이 장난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뭔가 해치고 넣는거 좋아하고 자기로 인한 누군가가 망가지는 거좋아 지금 광고계는 약속이나 한 듯이 서예지 씨와 손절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마스크, 선글라스, 건강식품까지 거의 모든 광고계는 서예지 씨와 선긋기에 나섰는데요. 서예지 씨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한 리스크기 때문에 이에 따른 위약금이 수십억 원대로 추정되고 있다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과거 연인이었던 김정현 씨를 조종해서 드라마에서 하차하게 만들었다는 의혹, 유노윤호와 열애를 했으면서 이때도 조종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또 스페인 명문대학 학력 위조, 지인의 비행기 티켓감 먹튀 사건, 학폭 의혹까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서예진 씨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각종 의혹들이 더 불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서예진 씨는 연예계 복귀, 즉 작품에는 컴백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서혜진은 앞으로 몇 년간 음, 음. 아니 아니 재기가 가능할까요 복귀가? 음, 스타일들 이다 처음에는 뭐 난리난리 난리 쳐놓고 몇년 음. 지나면은 또 음. 그냥 스르륵 하면서 나오긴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음. 남자친구를 그랬다는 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 법적으로 깜빡할 정도의 잘못을 한건 아니잖아요, 사실. 음, 음. 그건 남녀 관계인 거고. 다른 문제들에 비해서는 매장되고 이런 것들이 음. 그 수위가 좀 약할 것 같고, 한몇년 지나면 또 스물스물 나오겠죠. 사람들도 음. 다있고 어, 서예지 도대체 뭔 매력이 돼? 이러면서. 서예지 씨는 지금 깊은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은 지금까지 주장과는 전혀 다른 증언이지만, 아쉽게도 몇몇 진 외에는 모두들 침묵하고 있습니다. 거의 좋지 않은 제보들만 쏟아지고 있는데요. 서혜지 씨에게 불리한 흐름의 쓰레기를 박을 수 있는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분의 이야기도 기다려보겠습니다.